아, 예쁘다. 엄마 한번 봐봐. 재하도, 재하야. 헉, 엄마 아이스크림? <laughs> 아이스크림? 에이, <laughs> 엄마가 사진 찍게 해서, 고양이다.
응?
사진 찍으려고 그랬지. 고양이가 엄청 뚱뚱한 고양이네. 어떻게 정면 나올 수 있긴 하니?
개미.
엄청 뚱뚱 고양이야? 엄청 뚱뚱 고양이, 뚱뚱 고양이. 절대 정면 따위.
어디로 갔어?
고양이, 재하야, 너는 고양이가 아니야. 너 거기 못 들어가.
아니,
응.
개미
개미?
개미는 다 죽었다.
재하 조심. 아래 잘 보고.
엄마, 개미 세상에 개미 다 죽었어요.
어. 안 돼. 개미 다 죽으면 생태계가 파괴돼.
응?
생태계가 파괴돼요. 개미가 다 죽으면.
향기가 좋네.
응, 향이 많이 난다.
파괴되는 게 뭐예요?
재하야, 하지 마.
Destroy. 생태계가 destroy.
모기 엄청 많다, 재하야.
진짜? 안 돼, 안 돼.